간단하게 설명할게. 로켓단을 잡으면 그림자 포켓몬을 얻을 수 있어. 그림자 포켓몬은 그림자 효과로 인해서 공격 20% 버프를 받지만 방어 20%를 너프 먹어. 하지만 이 공격력 버프로 인해서 정화 포켓몬에 비해서 엄청 좋아지는데, 그림자 포켓몬을 정화를 하게 되면 공격이 방어 체력이만큼 개체값이 올라, 즉 총 수치 6만큼 오른다고 보면 되는데, 이 6만큼 오른 수치가 그림자 버프가 가져다주는 이득에 비해서 엄청 낮다는 거지. 어느 정도면 공방체 0인 0%짜리 그림자 뮤츠가 공방체 15인 100% 뮤츠보다 레이드에서 성능이 더 좋아. 공격력 수치 15 이상을 커버칠 정도인데 6 정도 오르는 거와 비교가 되겠어? 그래서 웬만해서는 그림자 포켓몬은 정화 안하고 그림자 상태로 쓰는 걸 추천하는 거야. 다만 정화 몬스터는 강화 시 들어가는 사탕이 감소하기 때문에 메가몬스터인데 그림자 포켓몬으로 잘 안 쓰는 경우라든지 깜깜이처럼 은혜가붐을 배워서 대전에 쓰는 경우 등은 정화가 유리하긴 해.